자, 오늘은 레전드 랭크에서 최근 열 번의 듀얼 전적에서 패가 두 번, 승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어, 레전드 랭크에서 팔 승 이 패, 승률 팔십 퍼센트 정도를 보여주고 있는 현재 아크파이브에서 나온 테마 중 가장 사기 테마인 환주덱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 환주덱의 특징은 어 뭐랄까 어, 방어 카드를 조금 이제 채용했다는 점입니다. 이런 방어 카드들. 왜냐면은 처음에 방어 카드 없이 거의 없이 예를 들어서 이제 일적의 결집 세 장, 뭐 독주의 제일 악장 세 장, 사이클론 뭐 두 장 이런 식으로 좀 더 이제 공격적으로 구축을 해봤습니다. 처음에는. 근데 어, 예상한 것보다 승률이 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방어 카드들을 넣어보니까 어, 승률이 좀 비약적으로 오르게 되는 어, 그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방어 카드들 중에서도 이 일 대일로 파, 어, 방어할 수 있는 카드들, 데몬즈 체인 하나의 카드로 하나를 방어할 수 있죠. 그 다음에 프렌들리 파이어, 얘 한 장으로 상대 카드 한 장, 이렇게 일 대일 교환이 가능한, 패소모를 적게 하는 일 대일 교환이 가능한 어, 함정 카드들을 어, 넣어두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환주의 플레이 방식과 플레이 방법과 이제 제 덱 구성에 관한 부분을 바로 리플레이를 보면서, 보면서 어, 좀 더 자세히 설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리플레이입니다. 상대는 벌써 레전드 랭크 오를 달성한 어둠의 유희가 되겠습니다.
난 이 듀얼에서 절대 망설이지.
자, 보시면은 일단 상대는 첫 턴. 상대는 연무천귀로 자신이 문라이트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문라이트 전투덱이잖아요. 자, 환주 전투덱에 무진장 강합니다. 보시면 압니다. 자, 일단 패에서 오스티나토를 발동.
생각만으로 들어! 난 마법 각자의 인도를 받아 힘을 합쳐라.
자, 오스티나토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일단 볼까요?
지금 바로 무대 위에서 승리의 노래를, 환주의 화가성 블룸 디바!
화가성 블룸디바 에이스 몬스터가 바로 튀어나오죠. 자, 에이스 몬스터 바로 튀어나온, 튀어나오는데 보시면 이 카드의 효과가, 오스티나토는 거의 뭐 네오스 퓨전, 붉은 눈 융합이랑 비슷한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덱에서 융합해서 이 환주 융합 카드를 소환할 수 있는 융합 카드가 되겠습니다. 어, 얘가 참 좋은데 아쉽게도 이제 송유미의 삼십 레벨업 보상이기 때문에 한 장밖에 얻을 수가 없고요. 현재 듀얼링크스에서는. 그리고 얘 단점이 뭐냐면, 어, 단점은 여기, 여기 있습니다. 아, 단점이 아니라 조건? 조건이면서 단점? 보시면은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만 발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스티나토가 약간, 어, 독주의 제일 악장이랑 겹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독주의 일 악장을 또 너무 많이 넣지 않고, 왜냐면 독주의 일악장이나 오스티나토 같은 경우는 필드에 몬스터가 없을 경우에만 발동 가능하기 때문에 첫 패, 첫 패에 나오면 엄청 좋아요. 지금처럼 첫 패에 나오면 엄청 좋으나 나중에 나오면 일단 패에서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저는 독주의 일악장을 어, 세 장이 아니라 두 장 정도 채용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오스티나토의 또 단점 중에 하나가 이 융합, 이 소환한 융합 몬스터가 end phase 시에 어, 파괴됩니다. 파괴되고 그 융합 소재가 특수 소환할, 특수 소환하게 되는데요. 단점이 이제 효과 파괴되는 건데 end phase 시에. 하지만 화가성 블룸 디바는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 자신의 효과, 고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스티나토로 어, 화가성 블룸 디바를 소환하면은 이 오스티나토의 단점인 파괴 효과를 이제 고려하지 않고 계속 남아있게 되는 거죠.
어서 무대 위로.
그 다음에 환제 음료 소나타는 이제 특수 소환할 수 있죠.
환주의 음 빛나는 실력을 보여주겠어.
자, 이때 스킬을 발동합니다. 가이에게서 의미로. 자, 가이에게서 의미로라는 스킬 엄청 사기입니다. 일단 송유미의 레벨업 이십 보상으로 쉽게 얻을 수 있으면서 어, 아주 사기 스킬인데요. 바로 어, 필드 위에 있는 환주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레벨이 높은 어, 환주의 의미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덱뿐만 아니라 묘지에서까지 묘지에서까지 환주의 의미 몬스터를 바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얘 레벨 칠이기 때문에 원래 일반 소환하면은 릴리즈 두 장 필요하거든요. 근데 바로 덱 또는 묘지에서 프랑스와나 프랑스와나 모차르트 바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자, 프랑스와를 소환하는데요. 왜 소환했느냐? 바로 엄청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프랑스와의 효과, 한 턴에 한번 묘지에 환주를 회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프랑스와가 계속 필드에 남아있으면 남아있을수록 계속 제 패를 불릴 수 있는, 어드를 늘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아주 좋은 몬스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환주의 음료 스코어를 어, 묘지에서 회수했는데, 아까 일부러 이 오스티나토로 덱 융합할 때 일부러 제가 이 프랑스와로 회수하고 싶은 환주의 음료 스코어를 묘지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스코어 묘지 보내고 프랑스와로 회수, 이런 움직임을 어, 하게 되었, 되었습니다. 자, 음료 스코어 아주 강합니다. 예, 어, 송유미 그 전설의 duelist 그 듀얼 보상인데요. 아주 강한데 얘 보시면 환주 몬스터가 데미지 어, 상대 몬스터와 전투를 실행하는 데미지 계산 시에 이 카드를 패에서 묘지로 보내고 패트랍이면서 상대 몬스터의 공수를 제로로 하는 아주 전투덱에 카운트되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카드를 콘서트를 자 공격하자.
자, 그 다음에 플랜드, 프렌들리 파이어 세트하고 공격 하나.
로리
상대는 크리보르 발동.
블룸 디바로.
블룸디바로 공격하면서 상대의 몬스터가 뭔지 파악합니다. 블룸디바는 전투해도 저에게로 발생하는 데미지가 제로가 되기 때문에 막 공격해도 됩니다.
난 이걸로 turn end야.
전투 데미지가 제로. 상대는 문라이트 퓨전으로 캣댄서를 융합 소환.
자, 옐로우 마틴의 효과, 크림슨 폭스 효과, 크림슨 폭스 효과로 공격력이 제로가 되고 옐로우 마틴으로 마음을 서치하고, 그 다음 래빗으로 소생하고, 래빗의 효과 발동할 때 저는 프렌들리 파이어를 발동했는데요. 일단은 문라이트 몬스터들은 약점이 이제 파괴 내성이 없죠. 파괴 내성이 없는데 요때는 Friendly Fire를 발동하지 않은 것이 좋은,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면 제가 Friendly Fire를 요때 발동한 이유는 일단 묘지에 있는 크림슨 폭스를 없애서 다음에 나오는 뭐 대상 지정 함정 카드를 통하게 하면 어떨까 해서 발동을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상대는 역시 크림슨 폭스의 효과로 묘지 제외하고 이제 대상 지정 효과를 무효합니다. 근데 뭐 안 해도 될, 파이어 발동 안 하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 상대는 이제 캣댄서로 공격하나 패에서 음료 스코어로 방어할 수가 있죠.
패에서 환주의 음료 스코어를
문라이트 음료 스코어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음료 스코어는 대상 지정 효과도 아니기 때문에.
발동!
그리고 프랑스와로 다시 회수할 수가 있습니다. 프랑스와는 필드에 남아있으면 남아있을수록 계속 얻을 얻을 수 있죠.
환주의 음료
그 다음 음료 소나타를 특수 소환하면 음료 소나, 음료 소나타는 공격력 범프 효과가 있습니다.
어디 맛 좀 몬스터로
그 다음에 블룸디바로 공격. 자, 블룸디바의 효, 공격 효과.
어서 들려줘. 자, 공격하자.
블룸디바의 공격 효과는 특수 소환된 몬스터와 전투를 실행한 계산 후에 그 카드를 파괴하고 어, 공격력차의 원래 공격력차의 절반만큼의 데미지를 상대에게 줄 수가 있습니다. 아주 좋죠. 전투, 전투 최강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옐로우 마틴 파괴하고 어, 음료 소나타로 공격.
공격! 어때? 소름이 쫙 돋지?
상대는 데스티니로 레빗으로 회수한 어, 소생. 그 다음에 마틴으로 옐로우 마틴 소생. 그 다음에 문라이트 퓨전, 샤벨 댄서, 그 다음 에메랄드 버드로 소생, 두 장으로 엑시즈 소환, 데들리 씬, 데들리 씬으로 제외하고 공격하나. 역시 음료 스코어가 있기 때문에 바로 바잉 하고 상대의 샤벨 댄서의 공격력이 제로가 되면서 바로 제가 이기게 됐습니다. 자, 음료 스코어가 패에 있는 것을 안다면 공격하면 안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듀얼을 봤습니다. 두 번째 듀얼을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듀얼은 역시 환주의 장점을 잘 보여주는 듀얼 중에 하나인데요. 보시면 상대는 백룡입니다. 백룡.
내 마음 듀얼! 생각만 해. 난 마법 카드.
자, 독주의 제일 악장을 발동합니다. 처음에 패에서. 자, 독주의 제일 악장 좋죠. 몬스터가, 필드에 몬스터가 없을 때 덱에서 환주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직 저는 일소권을 안 쓴 거죠. 일소권을 쓰지 않고 소나타를 소환. 바로 가이에게서 의미로 바꿉니다.
노리
프랑스와로. 그럼 또 프랑스와가 이제 오, 회수하려고 하나. 상대는 특이하게 디디크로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디디크로우는 이제 묘지 제외가 가능하죠. 근데 저는 아직 일소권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환주의 가이 소프라노 소환하고 소프라노의 효과로 마이스타린 슈베르트를 융합 소환합니다.
소프라노 위로.
환주의 의미 마이스타린 슈베르트.
자, 환주의 가이 소프라노는 융합 없이 융합할 수 있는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Turn end야.
자, 이걸로 turn end. 자, 슈베르트를 꺼낸 이유, 상대가 백룡이기 때문이, 백룡이기 때문입니다. 상대는 푸른눈의 현사로 백석을 서치. 상대는 조화의 패로 백석을 버립니다. 아주 좋죠. 좋은 상황이에요. 저한테. 두 장도 버렸어. 두 장씩이나 버려. 고대 룰로 백룡을 소환합니다. 상대는. 자, 백룡을 소환하고, 근데 스킬이 아백룡이었어요. 자, 아백룡 바꾸고 슈베르트 파괴하려고 할 때 요때 체인 마이스타린 슈베르트의 효과 발동.
마이스타린 발동. 고러스 브레이크 그렇긴 리버스 카드 함정
고러스 브레이크 하면서 리버스 카드로 이렇게 일족의 결집을 지정하게 되었는데, 일단 마이스타린 슈베르트의 강력한 효과, 아, 서로 묘지 카드를 세 장까지 아, 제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력 up bump 하는데요. 보시면 어, 백룡의 소중한, 소중한 묘지 자원인 태고의 백석을 제외시키면 end phase 시에 백룡이 나오지 않죠. 자, 플러스 어, 얘가 파괴되지, 파괴되기 전에 일족의 결집으로
환주의 의미 로리 프랑스와.
환주의 의미 로리 프랑스아를 소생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상대는 버밀리온으로 어, 싱크로 소환하고 어, 프랑스어를 없애버렸네요. 나중에 일족의 결집 발동하는 게 나왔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아, 저한테도 별로 지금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매우 그 백석을 많이 제외했지만 어, 리소스가, 리소스가 별로 없기 때문에 저는 음녀 소나타를 소환.
어서 무대 위.
자, 음녀 소나타로 공격. 왜냐면 패에 음녀 스코어가 있기 때문에 바로 상대 몬스터의 공격력을 제로로 만들고 파괴할 수가 있죠.
Turn end야.
상대는 현사를 소환. 현사로 마지막 남아있는 태고의 백석을 서치 하나. 어, 상대는 더 이상 할 게 없었나 봅니다.
이제부터 드로우.
자, 드로우.
나는
자, 이때 공격 일단 파괴시키고 저도 특별히 할 게 없죠. 요, 어, 요때 덱에는 음녀 엘리지가 있었긴 했습니다. 나중에 또 음녀 엘리지의 활약상을, 어, 활약이랄까? 어, 사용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리플레이로.
넌 질
어, 상대는 세트했는데 누가 봐도 백석이죠. 그죠?
드로우.
세트해놨는데 하나. 이때 환주의가 있어 소프라노, 소프라노로 융합 소환.
힘을 합쳐라.
마이스터는 슈베르트 두 장째를 소환합니다.
위로.
그 다음에 공격.
그럼 간다.
누가 봐도 백석이죠?
마이스타린 발동.
end phase 시가 되기 전에 묘지에서 세 장을 제외하면 상대는 백석이 세 장 제외되고 덱에서 백룡이 나오지 않게 되는 상태가 됩니다.
대비해주겠어. 고마워.
아주 마이스타린 슈베르트가 백, 아, 이거, 이거, 이거 백룡의 아주 카운터 카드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상대는 오노마토 덱이었습니다. 아직 오노마토 스킬 제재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오노마토 아직 강력하죠.
스킬 제재 아직 남았습니다.
이 듀얼 오
자, 제 첫 턴인데요. 역시 독주의 제일 악장이 있네요.
난
그럼 독주의 제일 악장으로 제가 갖고 싶은 몬스터 소환합니다. 음료 스코어. 제가 갖고 싶은 몬스터니까.
즐거움은 끝나지 않아요.
자, 이때, 자, 이때 가이에스 의미로로 뭐를 소환하냐면 이번에는 모차르트를 소환하게 됩니다. 왜냐? 일단 프랑스와가 패에 있잖아요. 얘는 패에 있는 몬스터를 소환할 수가 없습니다. 묘지덱. 그래서 모차르트를 소환하게 되는데요. 프랑스어가 패에 있을 때는. 근데 모차르트의 효과는 뭐냐? 바로 패에서 환주 몬스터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손대지 못하리.
이때 특수 소환하는 게 로리 프랑스와. 그럼 우리가 좋아하는 로리 프랑스와의 회수 효과를 쓸 수가 있는 것이죠.
프랑스와의 효과.
음료 스코어를 회수하면 역시 전투에 강력한 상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환주의 가이 소프라노를 소환한 다음에 융합 소환, 소프라노로 융합 소환, 환주의 화가성 블룸 디바를 융합 소환하게 됩니다. 자, 디바 강력하죠. 전투 효과로 파괴되지 않으면서 전투 데미지도 안 와.
거두겠어.
상대 특수 소환 몬스터, 특수 소환된 몬스터 파괴해.
엔드야.
아주 강력하죠. 상대는 도도도 드로우로 드로우, 그 다음에 사이클론으로 제 사이클론 서로 일 대일 교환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도도도 버스터 특수 소환, 그 다음에 오노마토 변화로 상대는 도도도 드로우, 그 다음에 주바바 반초 가가가 코어터를 서치합니다. 네, 가가가 맨서를 소환, 그 다음에 주어반초 특수 소환. 자, 근데 상대는 가가가 볼트로 대상 지정 뭐냐면 대상 지정 화가상 블룸 디바 있습니다. 디바는 효과로 파괴되지 않죠. 텍스트를 잘 읽어야 됩니다. 유양. 자, 상대는 데들리신을 소환해서, 하지만 그래서 얘가 제외되는데요. 제외되고 공격력이 업되는데 주화완초로 다시 묘지 소생하는데, 그죠? 그런데 상대는 요때 항복하게 됩니다. 아마도 데들리신이 두 장째가 없나 보네요. 그죠? 두 장 있었으면 제가 졌을 텐데 데들리신은 한 장 넣은 덱인, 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았나 그렇게 싶습니다. 어차피 제 어, 패에는 환주의 음료 스코어가 있기 때문에 전투로 한번 내성 가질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제 덱에 현재는 없는 몬스터인 엘리지를 활용한 듀얼을 보겠습니다. 엘리지가 어떤 점이 좋아, 좋아서 처음에 넣는지를 한번 말씀드리는 듀얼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환주의 음료 엘리지가 뭐냐면 이 카드가 몬스터 내 이 특수 소환한 이 카드가 몬스터 존에 존재하는 아 이거 아 일 번 효과 강력합니다. 이 카드가 몬스터 존에 존재하는 한 자신 필드에 특수 소환된 환주 몬스터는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다. 아, 우리 환주 몬스터가 효과 내성을 지닐 수 있게 하는 강력한 몬스터가 되겠습니다.
내, 난 마법 카드.
자, 그래서 일단은 독주의 일 악장이 있기 때문에 일 악장으로 특수 소환 음료 스코어 가이에게서 음이로로 바꿉니다.
즐거움은 끝나지 않아요.
뭘로? 모차르트로. 그 다음에 모차르트 효과로 음료 엘리지를 특수 소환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신기한 건 뭐냐면, 자, 모차르트 지금 스킬로 소환했잖아요. 스킬로 모차르트 소환했어. 특수 소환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현재 듀얼링크스에서는 이 가이에게서 음이로로 소환된 환주 몬스터는 엘리지의 그 효과 파괴 내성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지금 스킬로 소환했으나 현재 듀얼링크스에서는 엘리지가 있으면 이 스킬로 소환한 모차르트 효과 파괴 내성을 가집니다. 효과 파괴 특수 소환 처리가 되나봐요. 이게 특수 소환 처리가 되나봐요. 요 스킬 자체가. 그래서 얘, 얘 지금 효과 파괴 되지 않습니다. 얘도 효과 파괴 안 되죠. 얘도 특수 소환 됐으니까 모차르트의 효과로. 상대는 코즈믹으로 제 데몬즈 체인 날려버리는데요. 그래서 음료 엘리지 왜 소환했느냐? 상대가 사이버잖아요. 사이버. 그리고 오버플로우 내성 있죠. 그리고 플러스 어, 레비오니아 같은 것들도 상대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생각만 해선 변화 들어!
자, 그 다음에 가이 소프라노를 모차르트로 특수 소환하게 됩니다. 근데 가이 소프라노의 숨겨진 효과 또 플러스 얘가 이제 특수 소환되면은 묘지의 환주 몬스터를 회수할 수가 있습니다.
특수 소환에 성공한 소프라노는 효과가 발동할 수 있어.
그래서 스코어를 회수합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도 가능해요. 모차르트, 모차르트를 스킬로 내고, 아, 모차르트가 아니라 스킬로 처음에 스킬로 보통 지금까지 묘지에 있는 것을 회수하기 위해서 프랑스와를 냈잖아요. 근데 프랑스와를 내지 않고 어, 모차르트를 낸 다음에 패에 소프라노가 있으면 소프라노를 특수 소환하면 묘지로 간 환주를 서치, 아, 회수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도 가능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하면 묘지에 있는 애 회수. 우리는 지금까지 어, 요렇게 스킬로 프랑스와 불러내서 어, 묘지 회수 이런 움직임도 있었지만 모차르트로도 모차르트 소프라노 콤보로 소프라노 콤보로도 아, 선택이 안 되지? 소프라노 콤보로도 어, 묘지 회수를 할 수 있다. 그런 점이 있습니다. 상대는 이제 특별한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어차피 오버플로우 해도 파괴가 안 되니까 우리 몬스터들은 어, 바로 끝나게 됩니다. 근데 하지만 제가 마지막에 어, 환주 음료 엘리지를 뺀 이유는 어, 엘리지도 역시 제 방어를 돈독히 하는 거지만 엘리지보다는 어, 요런 방어 카드들 프렌들리 파이어나 데몬즈 체인이 좀 더 이제 어, 활용하기 쉽고 어, 플러스 어, 더 방어가 잘 먹히는 것 같아서 마지막에는 어, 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환주 덱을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승률을 보았을 때는 어, 듀얼킹을 충분히 갈 수 있는 덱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플러스 어, 나중에 이제 시월 좀 지금 그, 그게 공지가 되어 있잖아요. 금제, 금제 공지 시월 십삼일, 그 다음에 스킬은 시월 십사일과 십육일 사이에 현재 스킬 변경 및 금지, 금제가 변경되는 것으로 업데이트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업데이트가 지나고 나면, 아, 다른 덱들이 상대적으로 약해지기 때문에, 어, 현재 환주 덱이 상대적으로 더 강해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요번 오늘 환주 덱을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